전북 진안에서 여고생 실종 사건이 발생했습니다. 십팔 세 A양이 집에 들어오지 않았다는 신고가 접수되었고 경찰이 즉각적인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이러한 소식은 지역사회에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. 실종 신고는 이십삼 일 밤에 접수되었으며 신고자는 A양이 거주하던 보호시설의 관계자입니다. A양이 늦은 시간까지 귀가하지 않자 우려를 느끼고 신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과거에도 이와 유사한 사례가 있었기에 경찰은 단순 가출 가능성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. A양은 키 백육십이 센티미터, 실종 당시 감색 티셔츠를 입고 있었고 경찰은 이 정보를 바탕으로 A양의 소재를 파악하기 위해 다양한 수사 작업을 진행 중입니다. 현재 A양의 핸드폰은 꺼져 있어 그와의 연락이 두절된 상황입니다. 이번 사건은 단순한 가출 사건일 수 있지만 가족과 친구들에게는 큰 불안과 걱정의 대상입니다. 경찰은 CCTV 분석을 통해 A양이 친구와 만난 전주로 갔는지 확인하고 있으며 이 사건이 미치는 영향은 상당할 것입니다. 경찰은 실종 경보 문자 메시지를 발송하며 지역 주민들의 협조를 요청했습니다. A양의 모습을 목격한 사람은 즉시 경찰에 연락해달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. 지역사회의 관심과 도움이 절실한 상황입니다.